특별 새벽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들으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시작이 반입니다. 한번 인사해 보시죠. 네, 시작이 반입니다. 네, 여러분은 벌써 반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책을 보시면 제일 뒤에를 한번 열어보실까요? 제일 뒤에를 보시면 스티커가 한 장이 있습니다. 첫날이니까 한번 해볼까요? 스티커 한 장을 딱 떼셔서 그 다음 페이지를 넘기시면 나의 40일 작정기도라고 바로 스티커 뒷면 앞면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래다가 한번 붙여보실까요? 네, 한번 이래다 붙여보시죠. 딱 붙이니까 마음이 어떠십니까? 아주 뿌듯하시죠? 시작이 반입니다. 여러분은 벌써 반을 행하셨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40일 완주해서 40일이 끝나면 이 부분만 절취하셔서 사무실에 내시면 여러분을 위한 귀중한 컵을 하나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여러분 1페이지를 한번 펼쳐 보이실까요? 오늘은 제1일 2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경의 40일, 나의 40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먼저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워낙 유명한 본문인데요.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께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시기 전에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거기다 메모를 해보실까요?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셨다는 것은 한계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그렇게 한번 적용을 해보실까요? 한계에 이르다. 여러분, 시험은 내 한계가 올 때 시험이라고 하지 한계가 오지 않을 때는 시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시험에 듭니까? 내가 경제적인 상황에 한계가 이르니까, 인간관계에서 한계가 이르니까 시험에 듭니다. 신앙생활 할 때도 내 신앙이 한계가 오니까 시험에 든다고 하지, 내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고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때는 절대 시험 들었다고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계가 와서 어떤 것이 딱 내 상황에 부딪혔을 때 내가 극복하면 시험이라고 하지 않지만 극복하기 어려울 때는 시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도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셨죠. 육체적인 한계가 왔고 정신적인 한계가 왔고 이제 더 이상은 지탱할 수 없을 만큼 육신이 정신이 그러다 보니까 영혼까지도 이제 거의 한계까지 이르셨습니다. 그래서 시험하는 자가 왔다 그랬죠. 여러분 3절에 보시면 재밌는 표현이죠. 사탄이 왔다고 표현하지 않고 시험하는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시험에 드는 이유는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것이죠. 사탄도 사람으로 자꾸 부추겨서 사람으로 시험에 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기도 치기도 하고 말로 시험에 들기도 하고 또 음란을 벌이기도 하고, 이 모든 것은 사실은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속에 또 들여다보면 악한 영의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좀 다른 각도에서 해석을 해보면 세 가지의 측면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시험하는 자가 나와서 첫 번째 뭐라고 얘기하죠? 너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 명해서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라. 그래서 그럼 거기다 메모를 해보실까요? 이건 무엇을 시험하는 거냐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각도로 표현하면 물질에 대한 시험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부를 소유하고 물질을 소유해서 살아남을 것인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첫 번째로 딱 건드렸다는 것이죠. 너 한계가 왔잖아. 너 능력이면 충분히 이것을 행할 수 있을 텐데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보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의 인생에서 가장 첫 번째 시험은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물질을 모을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가 결혼할 때, 직업을 구할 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물질로 우리 자녀를 위해서 해줄 수 있을까? 결혼을 해도 또 우리 자녀들이 아이를 낳아도 여전히 부모의 근심 걱정은 놀랍게도 사실은 물질에 많이 묶여 있습니다. 사단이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 첫 번째로 하라는 것은 그것이죠. 너를 위해서 한번 해보라는 것이죠. 먹고 사는 문제를 너가 한번 해결해봐라. 두 번째 시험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6절을 한번 볼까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봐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 않았느냐. 여기에다 메모를 해보실까요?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그 옆에다가 인정이라는 것이죠. 인정에 대한 욕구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만약에 인정을 못 받고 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못 견딥니다. 교회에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는데 사람들이 나를 안 알아준다. 끝까지 봉사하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밖에 나가서 이렇게 열심히 직장을 위해서 일하는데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는다? 굉장히 정신적으로 견뎌내기가 힘들죠. 이렇게 몸을 바쳐서 시간을 희생하고 가정을 희생하고 일을 하는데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그럼 여러분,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단도 두 번째로 지금 시험하는 것은 무엇이죠? 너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해서 인정을 받으라는 것이죠. 교회가 여러분 왜 많은 갈등과 분열이 일어납니까? 인정받지 못함에서 오는 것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셨다는 거기에서 자유하고 자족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되지만, 또한 우리가 사람인지라 서로서로 잘 알아차려주고 고생이 많다고 얼마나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시는지 우리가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 가끔은 들려줘야 서로가 잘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쑥스럽겠지만 옆에 분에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당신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희생하는 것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시작. 당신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애쓰는 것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가끔씩 이분이 지쳐 보인다 하면 그렇게 한마디 해주는 것이 힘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절대 하나님만 바라봐라 이렇게도 말하지만 또 하나는 서로를 위해서 격려하고 기도하라는 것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 번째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8절 한번 볼까요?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땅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세 번째 시험은 무엇일까요? 메모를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그 옆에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인생의 왕이 누구냐 하는 것이죠. 너가 나를 섬기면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줄 테니 하나님을 말고 나를 경배하라. 인생의 주인, 인생의 왕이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되도록, 사탄이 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놀랍게도 우리 신앙생활에 항상 다가오는 유혹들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물질, 돈에 대한 근심 걱정이 죽을 때까지 떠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인정해 줄 것인가, 인정해 주지 않을 것인가가 우리 평생의 고민이고 근심거리죠. 마지막으로 모든 권력과 힘과 명예만 줄 수 있다면 사실은 인간은 하나님도 떠날 수 있는 것이 사실 성경에 묘사된 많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정확하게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시험을 했습니다. 우리도 언제든지 이 세 가지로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교재로 한번 가볼까요? 오늘 가능하면 이제 특새는 이 교재를 중심으로 해볼 텐데요. 혹시 가져오지 못하신 분은 옆에 분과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 신청을 했는데 못 받으신 분은 수요일 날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요일 예배 전에 사무실에 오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1페이지입니다. 신앙과 삶의 체질을 바꾸기 위한 40일 특별 새벽기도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무엇이든 시작이 중요합니다. 생각만 하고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새 40일은 중요합니다. 특별히 40의 숫자는 성경 여러 곳에서 다양한 인물과 사건을 통해 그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저도 말씀을 다시 한번 준비하면서 40일 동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한번 적어봤는데요. 화면을 한번 잠깐 보실까요? 화면을 한번 보시면 40일 특새를 참여해 보는 것입니다. 먼저 그래서 여러분은 이미 참여를 하셨죠. 성경 탐구 40일을 공부하는 것인데 제가 2002년도에 이 책이 나왔습니다. 이 책을 제가 그때 처음으로 성경에 대한 이 통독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이 책이 나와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제가 오랜만에 한번 꺼내봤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나도 40일 한번 공부해봐야지. 그래서 이 책의 좋은 점은 뭐냐면 하루 한 15분에서 20분만 투자하면 40일 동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전체적인 개관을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뒷장을 보시면 40일 동안 성경 통독을 할 수 있는 분량도 소개하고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40일 동안 책을 2권에서 4권 정도 읽을 수 있습니다. 한 10일 간격으로 한 권씩 읽겠다 하신 분은 4권을 읽을 수가 있고 20일에 걸쳐서 읽겠다 하면 2권 정도 읽을 수 있겠죠. 또 욕심을 내면 성경 통독을 한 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매일 30분씩 운동을 해서 이번 기회에 40일 동안 몸, 신체도 정신도 한번 강화해 보겠다. 특히 운동을 시작할 수가 있겠죠. 저처럼 커피를 좋아하신 분들은 커피도 한번 끊어보고 라면을 좋아하신 분은 탄수화물도 한번 끊어보는 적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턱걸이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필요하고요. 취미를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 8주 동안 뭐 하나를 여러분 배우시면 8주 동안은 기본을 넘어서 좋은 어떤 수준까지 갈 수 있는 것도 훈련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전에 한번 기도해 보는 것. 그래서 여러분 이 40일 동안 뭔가를 한번 작정해 보시고 도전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무엇인가가 여러분 삶에 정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 40일 동안 먼저 특새를 시작하셨으니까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친밀감을 경험해 보십시오. 그리고 성경도 한번 읽어보시면 여러분의 영혼이 풍성해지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은총도 우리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두 번째 단락을 한번 볼까요? 두 번째 단락을 보시면 노아는 방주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40일 동안 비를 내리신 사건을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방주에 들어가는데 40일 동안 비가 내립니다. 어마어마한 빗소리, 바람소리가 들렸겠죠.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이렇게 심판하시는구나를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극대치에서 경험한 사람이 노아와 그 가족들이었습니다. 모세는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을 받았고 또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40일 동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한번 잠깐 보실까요? 신명기 9장 18절 19절 말씀인데요. 제가 먼저 18절을 읽고 19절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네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그 다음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다시 한번 내 말을 들으셨고, 40일 동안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십계명을 받으러 갔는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숭배를 했죠. 진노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려고 하니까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떡도 물도 마시지 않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그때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셨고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한 10명의 정탐꾼은 악평을 쏟아내어서 출애굽 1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만드는 악을 저질렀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40년을 사사와 제사장으로 지내다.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40년을 사사와 제사장으로 지내다. 어떻게 됐죠? 한날 한시에 자신과 두 아들 며느리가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타이틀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내가 장관을 지냈네, 대통령을 지냈네, 뭐 어떤 유명한 부를 축적했네, 다 소용이 없고 마지막 순간 어떻게 최후를 맞이했냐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엘리 제사장은 40년을 사사와 제사장으로 죽어 지냈는데 마지막은 어떻게 됐습니까? 뒤로 넘어져서 목뼈가 부러져서 죽고 두 아들이 죽고 며느리도 출산 중에 죽는 비극을 맞이했죠. 40년의 세월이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애굽에서 대대로 노예 생활을 해야 할 운명이었지만 출애굽의 기적을 경험하며 40세 나이에 가나안 땅을 정탐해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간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14장 7절을 한번 잠깐 보실까요? 화면을 보시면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어떤 마음으로 보고했다고 나와 있습니까? 성실한 마음. 우리가 나중에 갈렙을 살펴보게 될 텐데요. 성실한 마음은 객관적으로 우리는 이 땅을 정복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 때문에 이 땅은 우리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로 승리케 하신다는 이 마음이 성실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 40일 기간 동안 하나님을 향해서 성실한 마음으로 믿음을 고백하시고 믿음대로 되어가는 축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갈렙은 이렇게 표현을 했죠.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했습니다. 이세벨의 위협에 좌절과 무력감에 빠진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일어나서 40일을 걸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새로운 사명을 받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왼쪽으로 390일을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를 담당하고 오른쪽으로 40일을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처럼 40의 숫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사람의 악한 본성과 하나님에 대한 불신, 충성되지 못한 사람의 결말과 반대로 짧은 기간에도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을 지킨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40일을 금식하시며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성도의 인생에도 신앙의 40일, 40년이 있습니다. 어떤 40일, 40년의 인생을 살고 마무리할 작정이십니까? 특별 새벽기도에 40일이 하나님을 만나서 다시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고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아 힘차게 달려가는 시간 되시기를 함께 기도하고 소망하며 간구합시다. 여러분, 이러한 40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적용을 한번 여러분 해볼까요? 40일 특별 새벽기도회 동안 간절히 기도하는, 간구하는 제목이 있습니까? 40일 동안 변화하기 원하는 내용을 적어봅시다 라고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거기다 한번 잠깐 메모해 보실까요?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 동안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거기다 한번 메모를 해보시죠. 특별히 자녀의 결혼이 있다면, 또 우리가 아이를 갖기를 원한다면, 또 내 삶에 이러이러한 부분이 필요한데, 여러분 한번 다 적어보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생각나는 게, 그게 누가 볼 때 뭐 기복이니 어찌니 해도 일단 적어보고 기도하다 보면 분별하게 됩니다. 아, 이건 그냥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것이구나. 이건 내 욕심이었구나. 이건 좀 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것이구나. 여러분 다 적다 보면, 기도하다 보면 분별이 생기고 진짜 기도할 제목을 우리가 찾게 됩니다. 여러분 기록해 보시고 이 40일 동안 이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특별 새벽기도에 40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40일 동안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러한 은총을 경험하는 사람들로 살기를 원합니다. 나의 40일은 하나님을 만나 더 깊은 친밀함을 갖고, 나의 40일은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심을 경험해가는 40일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광양중앙교회가 이 특새 40일 동안 영적인 체질이 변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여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고 칭찬 들을 수 있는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귀한 이 40일 될 수 있도록 참여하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들을 수 있는 뜨거운 열정과 신앙의 체험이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시간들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40일 동안 어떤 기도 제목을 갖고 나오셨습니까? 또 무엇을 간절히 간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개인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세대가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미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이 땅이 속히 정의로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되찾게 하시고 사람들 마음에 서로 사랑과 용서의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또 이 특새 40일이 정말 내가 변하고 우리 자녀들이 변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를 텐데요. 주여 주여 세 번 외친 다음에 우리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